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항축협 조합장 A씨가 조합 임원을 폭행해 경찰이 조사에 나선 가운데 조합원들 사이에서 A씨가 평소에도 폭언 및 갑질 등을 일삼아 왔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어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산업구조가 1차 산업과 2차 산업의 비중이 줄어들며 3차 산업 비중이 늘어나는 대도시형 산업구조가 갈수록 강해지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경북도 내 기술 기반 창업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어 지역 일자리 확보와 경제 기반 생성이 요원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대구 지역의 아파트 경매 시장의 열기는 점차 가라앉는 분위기로 낙찰가율은 두 달 연속 80%대에 머무는 등 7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습격으로 야심차게 개장한 대구 칠성시장 야시장에 입점했던 상인들이 미처 자리도 잡기 전에 코로나19로 손님들의 발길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포스코에너지는 포스코가 광양국가산업단지의 LNG터미널 임대사업 일체를 지난 2019년 9월에 6천억 원에 양수받아 1,232억 원에 달하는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포항 지역 기업들은 올해 1분기에 산업 현장 체감 경기가 코로나19의 직격탄을 맞았던 2020년 4분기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